My short summer vacation in Bali. 제가 3박 4일 휴가를 발리로 다녀왔어요. 전날 밤새서 서면 하나를 제출하고 비행기에서 잤습니다. 피곤해도 행복해요. 발리 도착!
The hotel? 20 minutes.
바로 모드 전환. 원래 조식 안 먹는데 음식 맛이 다르니까 계속 들어갔어요.
바로 모드 전환.
저는 샤워 녹물 필터기 가져가서 사용했어요. 우선 젠풀로 갑니다. 성인만 출입 가능한 수영장이에요. 올해 첫 수영. 저는 물을 정말 정말 좋아합니다. 발리에 있는 동안 매일 수영했어요. 휴식 타임.
하면 여기는 그냥 리조트가
리조트 village가 정말 커요.
계속 이러면 살 별로 안 찌겠는데? 의외로? 너무 좋다.
골프 강습도 받을 수 있어요. 식당입니다. 클럽메드는 의지만 있다면 하루에 6끼, 최소 6끼를 먹을 수 있는 곳이에요. 빵, 가든 샐러드, 물놀이 후 식사, 정말 우걱우걱 먹었습니다. 아보카도 롤, 사테, 햄버거, 과일, 기본 룸. 전망이 예쁘죠? 룸 컨디션에 대한 얘기가 많은 리조트지만 저는 밖에 나가서 놀 것이므로 상관없습니다. 벌레는 없어요. 바다 착장.
날씨가 정말 좋네요. 해양 스포츠 하기 딱 좋은 날씨. Paddle boat 탔어요. Sunset 요가도 했어요. 오늘 드레스 코드는 화이트입니다. 디너 가든 파티에 참석했어요. 와인도 한 병 시키고.
와인 시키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맛있는 거 먹기 전에 늘 머리를 묶습니다. 이곳은 새벽까지 파티가 이어지지만 저는 일찍 취침합니다. 불태웠습니다. 제 어깨가 불탔어요. 어벤져스 데이. 비가 오네요. 조식 먹으러 식당에 갔더니 피카츄가 기다리고 있어요. 든든한 아침. 저 이런 거 보면 좋아서 미쳐요.
그니까 딱 좋은 것 같아.
발리 바다에서는 이런 생물들을 볼 수 있대요. 스노클링하러 갑니다. 그런데 이날 파도가 높아서 바다 속은 모래만 보였어요. 바다 수영 신나게 했어요. 윈드서핑 강습을 받았습니다. 이날 바람이 강했는데 저 다시 정말 무거웠어요. 태대기.
패대기. 그래도 한 번 성공했어요. 오후에는 aqua gym을 합니다. 제가 group exercise 단체 운동 정말 좋아하는데 이 리조트에서는 하루 종일 움직이고 운동할 수 있어서 행복했어요. 아름다운 저녁 리조트.
어떻게 했어?
저녁 진짜 잘 먹네요. 한 달만 이곳에 있어도 정말 건강해질 거예요. 이미 건강하지만요.
Yeah, one latte.
그냥 양해 구한 거고.
한국으로 돌아가기 전 마지막 여유. 스파 마사지 받으러 왔어요. 어깨에 화상을 입어서 만다라 오일 마사지를 추천받았어요. Private swimming pool. 마사지 받고 뽀송해졌어요. 바다 가서 사진 찍기.
마지막 저녁은 푸드트럭 음식. 집에 갑니다. 저는 도착해서 바로 출근해요. 여러분, 즐거운 휴가 보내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See you soon, friends! Have a nice vacation!